안녕하세요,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 어제 삼월의 마지막을 지나고 오늘은 사월 달의 첫날 사월 일일입니다. 아, 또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하는 첫날이라서 어제와 오늘은 뭐 크게 다른 건 없지만 또 달이 하나 틀린다는 게 사람의 마음을 또 변화시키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사월달 남산을 올라오다 보면은 벚꽃들이 이제 거의 만개하다시피 했습니다. 여기에 뭐 비라도 한번 또 주말경에 오면은 이번 비에는 많이 벚꽃들이 떨어지고 새로운 잎사귀들이 날려고 하겠죠. 어쨌든 변화, 자연도 변화하고 있고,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변화를 하고 있나요? 그 변화의 싹을 우리 공화당이 키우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씨앗으로 이 대한민국에 다시 회복되는 변화를 만들어냅시다. 저 멀리 보이는 것은 강, 강, 한강 남쪽 강남 방향입니다. 제가 계속 북악산 쪽 북한 조가되어 있는 문재앙에 있는 그쪽 방향으로 올라올 때마다 동영상을 찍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또 시야가 확 트이는 바람에 강남 방향도 한번 찍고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강남 방향 돌렸는데 또 제가 북쪽 방향으로 잠깐 돌려보겠습니다. 저 나무들 사이로 보이는 북한산이고 운동하는 사람도 있고 한 열 명 되는 분들이 정상까지 올라와 있네요. 또 팔각정 공사하는 가림막이 쳐져 있고, 이렇게 세상은 고요하지만 고요한 가운데 뭔가 변화가 좋은 방향으로 흘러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눈에 시야에 보이지 않으니까 마치 공기가 보이지 않는 것처럼, 없는 것처럼 생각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오늘 또 달려갑시다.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해 봅시다. 당원 동지 여러분, 어제 서청대와 을지로에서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니면 누가 하겠습니까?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대단히 존경하고 오늘 또 새로운 하루 힘차게 시작해 봅시다. 감사합니다.